안녕하세요. 삼십팔 주차 임산부 디젤부부 유림이에요. 제가 임신했다고 올린 지가 엊그제 같은데 저 이제 곧 애 낳아요. 보아를 만나는 날이 얼마 안 남았어요. 진짜 근데 준비할 게 수천 수만 가지더라고요. 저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도 많고 또 아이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것이 많기 때문에 저는 너무 귀찮았어요. 그래서 일단은 저는 허투루 돈 쓰는 게 너무 싫은 거예요. 그래서 찾고 또 찾고 이게 과연 나한테 필요한 것인가? 이게 과연 우리 아이한테 필요한 것인가? 고민을 정말 많이 하고 구매를 하는 스타일인데 제가 오늘 이렇게 영상을 킨 이유가 있어요. 제가 원래 속옷을, 브라를 안 입거든요. 왜냐면 일단 너무 답답해요. 너무 답답하고 이렇게 얽매여 있는 것 같고 어디 속박되어 있는 것 같고 막 숨이 안 쉬어지고, 그래서 저는 속옷을 잘 안 입어요. 일 년에 속옷을 입는 날이 한 열흘 정도 될까? 어른들 만날 때. <laughs> 약간 그럴 때만 좀 챙겨 입고 전 진짜 속옷을 안 입는 편이에요. 근데 그런 저한테 속죄가 하나가 생긴 거예요. 뭐냐면 그 출산 리스트에 보면은 수유브라 이렇게 써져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 수유브라 안 입을래. 뭔가 답답하고 더 뭔가 생각만 해도 막 이 가슴이 쪼그라드는 거예요. 너무 답답해서. 그래서 아, 난 안 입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저는 어찌됐든 모유 수유를 할 거기 때문에 이 수유 브라가 필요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왜냐면 어찌됐든 우리 아이의 입을 갖다 대는 곳인데 이거를 그냥 아무렇게나 둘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아, 수유브라를 찾아야 되는데 하고 서치를 정말 많이 하다가 제가 진짜 좋은 제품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그렇다면 어떤 수유브라를 골라야 우리 엄마한테 좋은 수유브라일까요? 제가 정리해왔어요. 첫 번째는 와이어가 없는 수유브라를 골라야 좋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가슴이 압박되지가 않아야 유선에도 압박이 되지 않고 그래야 모유가 잘 형성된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쫀쫀한 신축성. 우리 지금 가슴도 완전 커졌는데 모유가 생성이 되면은 이거보다 더 커진대요. 근데 그랬을 때 또 사이즈를 점점 더 키울 수는 없는 거잖아요. 그리고 줄어들면 다시 사야 되고. 그래서 쫀쫀한 신축성을 가지고 있는 수유브라를 고르는 게 꿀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 아이에게 직접 닿는 제품이다 보니까 유해 성분이 없는 제품을 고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저한테도 닿잖아요. 아기가 이렇게 물고 있으면 가슴이 찢어지기도 하고 피가 나오기도 하고 아프대요. 쓰라리대요. 근데 제품이 너무 거칠거나 또는 소재가 너무 빳빳하면은 쓰라릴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부드러운 제품을 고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그리고 간편한 수유가 가능한 제품을 고르는 게 꿀팁이라고 해요. 그래서 요즘 여기서 이렇게 똑딱이로 여는 거, 아니면 여기서 이렇게 열 수 있는 거, 이런 제품들이 나오잖아요. 그런 제품 고르는 게 또 하나의 꿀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임신해서부터 출산까지 모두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을 고르는 게 좋다고 합니다. 저는 여기에서 디자인적인 측면도 추가하고 싶어요. 이렇게 총 여섯 가지가 중요하다고 하는데 제가 이 여섯 가지에 부합하는 제품을 드디어 발견했어요. 나의 인생 수유브라 에이투에프, 바로 이 제품이에요. 제가 이 수유브라를 꼭 추천드리고 싶은 이유가 있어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불편한 게 너무 싫어하는 사람이에요. 갑갑하고 막 이런 게 너무 싫어서 브라를 안 입는 사람인데 진짜 이 제품을 입자마자 아, 내가 이거를 출산의 목적이 아니더라도 이 제품을 알았더라면 나는 입었겠다 싶은 거예요. 너무 편하고 그냥 안 입은 것 같고 그리고 몸에 착 감기는 그 느낌이 너무 좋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진짜 추천할 만하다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그리고 이 수유브라가 신축성도 정말 좋은데 겉감이 면보다 부드럽고 나일론 소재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안감도 정말 중요하잖아요. 에어홀이 있어서 통기성이 좋고 흡수가 빠른 인견 소재라고 합니다. 우리 아이한테 닿는 부분이다 보니까 유해 요소가 없어야 되는데 천식, 아토피, 암을 유발하는 포름알데히드가 없고 장기 노출 시 위험한 형광증백제가 없고 발암물질 아닐라민이 없고 피부염 유발 알레르기성 염료도 들어가 있지 않다고 합니다. 세탁기만 돌리면 그게 아주 그냥 여기로 왔다가 저기로 왔다가 막 빠졌다가 접혔다가 막 난리 부르스를 해서 너무 짜증나서 빼버렸는데 여기 이 에이투에프 브라 패드는 일체형이에요. 위 아래 부분이 고정되어 있어서 세탁을 해도 불편함이 없어서 진짜 너무너무 더더욱 좋았어요. 이 위아래 부분이 고정인 건 에이투에프가 유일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제가 이 팬티를 입어봤는데 저는 하체가 통실통실한 편이어가지고 엉덩이가 뽕 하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팬티를 아무거나 입지를 못해요. 왜냐면 팬티 라인이 너무 도드라지기 때문에. 근데 이 팬티는 진짜 라인도 안 드러나고 너무 편하고, 아, 이래서 임산부들이 임산부 팬티를 입는구나 라고 싶었어요. 이 속바지도 진짜 편함의 끝판왕이에요. 임산부 속옷이 일, 이만 원대인데도 불구하고 네이버 플랫폼 안에서 연매출 오억을 달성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직접 임신을 하셨을 때 불편했던 점을 고려해서 패드 부착형으로 만드는 설계서부터 봉제 방법이나 디자인 방법까지 퀄리티를 아주 매우 중요하게 생각하신다고 해요. 그리고 불량은 없다라는 모토로 검수도 아주 아주 철저히 하시는데 정말 간혹 가다가 발생될 수도 있잖아요. 이 에이에스는 거의 쿠팡급이에요. 그러니 사이즈 문의도 편하게 해보시고 문의해보시는 걸 추천드려요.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더보기란에 링크 걸어둘게요. 아, 그리고 배송 메시지에 디젤부부라고 입력을 하시면 무압박 임산부 양말을 선물해 주신다고 하십니다. 그럼 저는 출산 가방을 마저 싸보도록 할게요. 안녕!